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포도주로 변한 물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그 어머니와 함께 가나의 혼인잔치에 초청을 받았습니다. 혼인이 한참 무르익어 갈 즈음에 그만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이스라엘은 대개 혼인잔치를 한 칠 일간 계속하는데 상세히 준비를 하고 예비해서 잔치를 하는데 아마 손님들이 너무 많이 온 것 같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낭패됐습니다. 그래서 신랑 측에서 자왕조왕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예수님의 어머니가 이 사실을 알고 예수님께 나와서 이 집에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그 어머니에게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오지 아니하나이까? 면박을 주는 것 같았지만 얼마 있지 아니하여 그가 종들에게 결레통 여섯 개의 물을 가득히 부으라고 말했습니다. 결레통 하나에는 물 두세 통이 들어가는데 그걸 전부 다 포도주를 만들면 한 칠십 명이 취하고도 남음이 있을 만한 양의 포도주인 것입니다. 그래서 결레통 여섯 개에 물을 잔뜩 채우니까 물을 퍼다 주라 그랬습니다. 물을 퍼서 연회장에 갖다 주니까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낭패를 당한 신랑 신부의 체면이 세워졌습니다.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그곳에 온 사람들이 모두 다 즐거움을 가지고 돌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낭패와 실망을 당한 현장에 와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분명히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낭패와 실망을 당하고 살기를 원치 않습니다. 낭패를 당할 때 주님이 그 자리에 계시면 주께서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에게 만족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혼식에서 포도주가 떨어진다는 것은 여러분 완전히 그 결혼식은 낭패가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서의 결혼식의 포도주는 주음식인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도 있어야 할 것이 없어지고 떨어지는 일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하는 중에서 우리에게 믿음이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꼭 하나님을 붙잡고 믿어야 되겠는데 믿음이 떨어져서 믿어지지 않습니다. 낭패롭습니다. 마음의 소망이 사라지고 그만 살고 싶은 생각이 없어집니다. 기운이 쭉 빠지고 즐거움이 사라진 사람이 있습니다. 평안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마음이 불안으로 꽉 들어차서 안전하으나 평안이 없고 깊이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또 기쁨이 사라져서 삶의 힘을 다 잃어버릴 때가 있고, 의가 사라져버리고 세상의 죄악의 포로가 될 때가 있습니다. 성결이 사라지고 거룩하게 사는 삶이 없어져 버리고 더러움이 우리의 전신을 붙잡을 때도 있습니다. 건강이 사라져서 아무리 활동을 하려고 해도 몸의 기운이 빠지고 허약하고 연약할 때가 있습니다. 형통이 사라질 때가 있습니다. 잘 되던 사업과 생활이 그만 잘 안 되고 문제가 생겨나고 낭패와 실망이 다가올 때도 있는 것입니다. 천국에 대한 확신이 사라질 때가 있습니다. 과연 사람이 죽으면 저 세상에 있을까 하는 그런 의심으로 마음이 꽉 잡힐 때도 있습니다. 사랑이 식어질 때도 있습니다. 마음속에 미움이 꽉 들어차고 비평하고 평론하고 할퀴고 찢는 그런 마음이 생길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낭패를 당합니다. 이러한 모든 마음의 요소를 우리 인간의 힘으로 만들 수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곁에 와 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도움이 우리는 절실히 필요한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하기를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인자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되 더 풍성히 얻게 하려 왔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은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기를 원하시는 것이 우리 주님의 속성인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시편 기자 다윗은 말하기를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고 말한 것입니다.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이 부족함을 가지고 사는 것이 정상적인 삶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오히려 자랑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이것은 대단히 잘못된 신앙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속성은 부족함을 그대로 내버려 놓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을 보십시오. 하늘에 별들로 꽉 채워 놓았습니다. 바다를 보십시오. 물고기로 꽉 채워 놓았습니다. 산과 들을 보십시오. 나무와 풀과 꽃으로 꽉 채워 놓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채워놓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그러면 너희 뱃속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나리라고 말합니다. 채우시고 넘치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지, 하나님께서는 있는 것을 빼앗아 버리고 고적하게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위해서 만든 에덴 동산은 모든 아름다움으로 채움을 받은 곳입니다. 부유함으로 채움을 받고 즐거움으로 가득한 처소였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사는데 조금도 상함도 없고 해함도 없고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예비하신 것입니다. 오직 인간에게 부족함이 다가온 것은 아담과 하와가 탐욕을 가지고 하나님을 반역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저항하고 마귀와 손을 잡고 하나님을 배반했기 때문에 에덴에서 쫓겨나와서 그 길로 인간에게는 부족함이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인간에게 기쁨도 사라지고 소망도 사라지고 능력도 사라지고 부요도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때로부터 시작해서 인간은 오늘까지 고생과 수고와 눈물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고 하나님을 목자로 삼고 난 다음에도 그만 우리의 신앙이 잘못된 길로 걸어가서 하나님 품에서 떠나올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예정하신 그 길로 걸어가지 못하고 하나님의 길에서 빗나갈 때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부족함이 갑자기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활 속에 부족함이 다가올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믿음이 떨어질 때, 소망이 사라질 때, 평안이 없을 때, 기쁨이 없어져 버릴 때, 의가 사라질 때, 성결이 사라질 때, 건강이 사라질 때, 형통이 사라질 때, 천국에 대한 확신이 사라질 때, 사랑이 식어질 때, 이럴 때 우리는 이것을 운명으로 알고 그달에 엎드려서 울고 있어야만 되겠습니까? 이것을 떨치고 나와서 새로운 승리를 얻는 길을 찾아야 되겠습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양에게 생명을 주되 풍성히 주기를 원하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에 이러할 때 우리들은 주님을 반드시 찾아 나와야 됩니다. 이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예수의 어머니는 제일 먼저 예수께 찾아 나왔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십니다. 말할 필요 없이 혼인집 주인들은 이제 낭패에 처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부족함을 안 예수님의 어머니는 예수께서 이 문제를 능히 해결할 수 있다고 확신했기 때문에 그는 예수께 찾아 나와서 당부하고 그곳에는 종들에게 말하기를 예수님께서 무엇을 시키든지 그대로 순종하라고 말한 것입니다. 오늘날 또 우리가 부족함이 있을 때 예수님을 찾아 나와 기도하고 무엇을 예수님이 시키든지 그대로 우리가 순종하면 예수님은 부족함을 채우는 기적을 베풀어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그 집에 걸레통 여섯 개가 있었는데 주님께서 말씀하기를 그 걸레통에 물로서 채우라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육이란 숫자는 인간 숫자입니다. 세상 숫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육이란 숫자는 바로 세상을 표현하기도 하고 여러분과 나 개인의 삶을 의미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기적을 베풀기 위해서는 이 세상에서 인간이 무엇으로 채워야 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입만 떡 벌리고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심어야 그대로 거두는 것입니다. 믿음의 씨앗을 제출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집에 걸레통 여섯 개가 있는데 이것은 세상을 의미하고 인간을 상징하는데 이곳에 물로서 채우라고 말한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으면 물로라도 채워야 되는 것입니다. 채움이 없으면 우리 주님께서 변화시키는 기적을 베풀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내게 무엇이 있느냐, 그것을 가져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안드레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나오니까 주님께서 이것으로서 남녀 수만 명을 먹이고 열두 바구니 남는 기적의 변화를 가져온 것입니다. 오늘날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그냥 엎드려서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할 것이 아니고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주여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부르짖을 때 성령께서 채우라고 명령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는 채워야 될 것인 것입니다. 채워야 기적이 일어나지 채우지 않으면 기적이 일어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날 우리는 무엇으로 채워야 할까요? 우리는 먼저 회개로 채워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애 속에 잘못 믿은 회개로 채워야 되는 것입니다. 회개라는 것은 여러분, 잘못한 것을 다 통해 자복하는 것도 회개지만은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것을 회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인본주의에서 신본주의로 내 뜻대로 산 것을 주님 뜻대로 살고 주께 항복하는 그 마음이 진실한 회개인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회개로 변화가 꽉 들어차지 않고는 주님께서 어떻게 우리 삶을 변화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까? 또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십자가의 대속에 대한 지식으로 채워놔야 되는 것입니다. 무조건 하고 주여 믿습니다 해서 무엇을 믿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몸을 찢고 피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죄를 대속한 지식으로 채워놔야 되는 것입니다. 그 보혈로 주님과 우리와 화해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결의 영을 주신 것으로 채워놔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채찍에 맞으셨으므로 우리의 병과 연약을 짊어지시고 우리에게 건강을 주셨다는 지식으로 채워놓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저주를 대신 짊어지고 가셨으므로 우리에게 부요와 아브라함의 축복을 주셨다는 지식으로 우리 마음을 채워놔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날 위하여 십자가에서 달려 죽고 장사되고 부활하셨으므로 말미암아 나에게 천국과 영생을 주셨다는 지식으로 채워놔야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이루어 놓으신 그 복으로 내 마음속에 채워놔야 그것을 통해서 주님이 기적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주님께 나와서 성령으로 채워놔야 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말했습니다. 예수께 나와서 우리 기도로서 마시면 주께서 성령으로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성령이 채워지셔야 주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기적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교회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온 성경을 읽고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채워져야 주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하늘나라의 역사를 베풀어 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기도로서 우리의 삶을 채워놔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고야 무슨 역사가 일어납니까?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요, 하나님과의 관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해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로 채워놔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봉사로 채워놔야 되는 것입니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각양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봉사로 채워놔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여러분, 우리의 속에 주님께서 변화의 역사를 베풀기 시작한 것입니다. 채우는 것은 우리가 채우되 변화는 우리 주님께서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채우지 아니하고 그대로 앉아서 주님이 다 해주십시오 하면 주님이 행하지 않습니다. 나사로의 무덤가에 왔을 때 돌이 굳게 무덤에 막혀 있는지라 주님께서 마르다와 마리아를 보고 돌을 옮겨 놓으라고 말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장정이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나흘 동안 먹지도 않고 자지도 않고 힘이 없어 지금이라도 바람에 불려갈 듯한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님은 사정없이 마리아와 마르다를 보고 무덤에 돌을 옮겨 놓으라고 말한 것입니다. 왜? 인간이 할 일은 인간이 해놓아야 주님이 하시지 사람이 할 일을 하나님이 대신해 주지는 아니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르다와 마리아가 그 돌에 매달려서 넘어지고 손발이 터지면서 겨우 돌을 굴러 놓으니까 주님께서 무덤의 입구에 서서 나사로야 나오라 하는 기적의 역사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먼저 우리가 땅에서 메어야 하늘에서 메어져, 먼저 땅에서 풀어야 하늘에서 풀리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속에 먼저 채워놓을 것으로 채워놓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할 일을 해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할 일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채울 것으로 채워놓으면 주님께서 믿음이 솟아오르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읽을 때 마음의 믿음이 푹푹 솟아오르는 것입니다. 소망이 생겨납니다. 갑자기 마음속에 희망차서 내일에 대한 꿈이 피어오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마음에서 사랑이 생겨납니다. 미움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 와서 미운 사람도 용서할 마음이 생기고 사랑할 마음이 생겨서 마음에 즐거워지는 것입니다. 평안이 넘쳐납니다. 인간의 힘으로 아무리 평안하려고 발버둥을 쳐도 평안하지 않은 것이 하나님의 성령이 임재하셔서 뱃속 깊은 곳에 평안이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쁨이 샘솟듯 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 예수를 믿는 가장 표적이 기쁨 아닙니까? 그냥 기도할 때 기쁨이 넘쳐납니다. 기쁨이 넘쳐나면 삶에 용기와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더 힘차게 살고 더 힘차게 일하고 저 굳세게 살아가겠다는 그러한 힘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의가 생겨나서 불의를 저버리고 정의롭게 살 수 있게 됩니다. 성결함이 생겨나서 머릿속에 깨끗한 생각, 말이 깨끗하고 행동이 깨끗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점점 몸이 건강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고 나면 새로운 힘이 생기고 자고 나면 새로운 힘이 생기고 육신의 허약과 연약이 안개 구름이 사라지시 사라지며 성령 바람이 와서 우리의 심신을 새롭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들이 형통해집니다. 안 될 일도 자꾸 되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각지 않은 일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좋은 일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천국에 대한 확신이 생겨나서 이 세상의 죽음이 겁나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삶이 희망찹니다. 이 세상의 삶이 끝나더라도 우리는 눈물과 근심과 탄식과 이별하는 것이나 고하는 것이나 앓는 것이 없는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이러한 소망이 넘쳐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변화의 역사가 우리의 속에 다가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이란 인간의 수양과 도덕이 아닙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여서 우리의 삶 속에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는 거대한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마치 베데스다의 연못물에 천사가 와서 물을 동하며 병든 사람이 들어가자마자 다 고침을 받은 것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성령이 임하여서 우리의 마음을 동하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 속에 거대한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여러분, 우리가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어 발랄하게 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믿음, 소망, 사랑이 충만하고 기쁨과 평안이 가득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부족함이 있는 것을 주님은 원치 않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이 자리에 예수님도 와 계시고 천사들도 와 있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서 우리의 삶에 부족함이 있으면 주님께서 그것을 채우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바로 결례통입니다. 여섯 개는 세상을 말하고 사람을 말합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여러분의 삶 속에 부족함이 있으면 주님께서 이것을 채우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채울 수 있도록 우리는 마음속에 회개로서 정하게 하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으로 채우고 말씀으로 채우고 기도로 채우고 주님께 간절한 기도로서 부르시면 오늘 이 시간에 주님의 손이 나타나서 예배를 떠나기 전에 변화하는 역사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거대한 변화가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혼이 잘 되고 변화가 잘 되고 또 강건하게 되는 것입니다. 몸은 병에서 고침을 받고 힘이 없는 사람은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마귀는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절망은 소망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주는 축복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삶의 환희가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하시는 역사인 것입니다. 인간은 에덴 동산을 잃고 난 다음부터 너무나 오랜 세월 동안 마귀와 짝을 해서 저주와 부패와 절망 가운데 살았기 때문에 그것을 숙명으로 삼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것을 원치 않습니다. 주님은 어둠 대신에 빛을 원하십니다. 무질서 대신에 질서를 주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죽음 대신에 삶을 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추함 대신에 아름다움을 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가난 대신에 부요를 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질병 대신에 건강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여주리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오늘 크고 비밀한 변화를 가나의 혼인잔치에 나타나셔서 물을 변하여 포도주로 만든 주님께서는 여러분에게 거대한 변화의 회오리바람을 일으키기 위해서 이 자리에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하신 말씀대로 오늘 여러분은 무거운 짐을 지고 부족한 것을 그대로 안고서 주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자복하고 말씀과 성령과 기도와 믿음으로 채워놓으십시오. 주의 기적은 오늘 일어납니다. 변화가 다가옵니다. 오늘 새롭게 됩니다. 그냥 왔다가 그냥 돌아갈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들어올 때는 낭패자로 들어왔으나 나갈 때는 승리자로 나갈 것을 기대해야 되는 것입니다. 들어올 때는 병자로 들어왔으나 나갈 때는 건강하게 나갈 것을 믿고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들어올 때는 슬픔을 가지고 들어왔으나 나갈 때는 기쁨을 가지고 나간다는 기대를 가지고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보면 물을 뜨다가 연회장에 주니까 연회장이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것을 맛보고 희귀하게 여겼습니다. 보통 잔치집에 가면 처음에는 좋은 포도주를 내었다가 취하면은 나중에 나쁜 포도주를 내는데 이 집에서는 끝까지 좋은 포도주를 내었다고 감탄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시면 첫 물과 끝물이 주님은 다르게 만들지 않습니다. 인생의 처음 출발이 좋았으면 주님은 끝까지 좋게 만들어주시는 것이 우리 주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물은 빛이 없고 맛도 특별히 없, 없습니다. 그러나 포도주는 물과는 다릅니다. 물과 같은 우리 인생으로 아무 맛도 없고 색깔도 없이 우리가 살았다면 예수를 믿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성령을 부어주시고 우리를 변화시키고 나면은 우리의 삶이 포도주와 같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포도주는 향기롭지 않습니까? 사람이 인생에 향기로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같이 있으면 그 속에 모든 더러운 냄새가 나고 추한 것이 드러나면 안 됩니다. 말을 들어도 추한 말이 나오고 같이 있어 괴롭고 즐겁지 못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셔서 변화된 사람은 포도주처럼 향기롭게 되는 것입니다. 포도주처럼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같은 이러한 귀한 열매가 생기나므로 아주 향기가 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인격적인 변화가 다가오지 않는다는 것은 희한한 일입니다. 참으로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고 주님께서 변화의 역사를 베풀었으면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것처럼 인격적인 진실한 변화가 다가와서 성령의 열매가 그의 생애 속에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포도주는 맛이 있습니다. 여러분, 맛있는 음식점을 보십시오. 사람들이 꽉꽉 들어찹니다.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맛있는 음식을 한 집은 언제나 점심때나 저녁때 차댈 곳이 없고 사람들이 꽉 들어차 있습니다. 왜냐하면 음식이 맛이 있기 때문에 사람이 끌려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도시 한가운데 잘 차려놓은 식당이라도 음식이 맛이 없으면 사람이 안 갑니다. 저희가 론돈에 갈 때마다 가는 음식점이 있습니다. 그게 한국 음식점이 있는데 너무너무 된장찌개가 맛이 있고 김치가 맛이 있고 김치찌개가 일품입니다. 그래서 제가 론돈에 가면은 점심 저녁은 반드시 그 한국 음식점에 가서 음식을 먹는데, 아, 요번에는 가니까 된장찌개도 형편이 없고 김치찌개도 형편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인을 불렀습니다. 이 왜 전번에 된장찌개 김치찌개가 이렇게 맛있더니 왜 이렇게 음식을 맛 없게 만드냐니까 요리사가 바뀌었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 마음속에 나도 바뀌었다. 다시는 여기 안 온다. 요리사가 바뀌면 음식 맛이 달라지므로 아무리 편리한 자리에 있어도 사람들 안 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인생이 맛이 있으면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맛이 있는 사람들에게 와서 그와 동, 동료가 되기를 원하고 친구가 되고 함께 대화하기를 원합니다. 이러므로 인생이 사람들이 떠나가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후덕하여 맛있는 인생이 되어서 사람들이 다 와서 함께 지내기를 즐거워하고 조금도 부담감을 느끼지 않은 이런 인생으로 주님께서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근엄한 분이었지만은 얼마나 인생에 맛이 있는 분이었던지, 그러므로 사람을 얼마나 기쁘게 해주는 것이었는지 가는 곳마다 구름대같이 사람들이 모여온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도 하나님이 변화시켜 주어서 부담이 없이 맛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포도주는 여러분 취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사람이 취하면은 현실의 감각을 잃어버리는 것인데, 제가 육이오 때 보니까 어느 굉장히 추운 날 밖에 나가 있는데 미 군인 한 사람이 술이 얼마나 취했던지 걸음을 잘 가누지 못하고 철조망을 손으로 그냥 엎어지면서 탁 잡는데 그 철조망에 찔려서 손에 피가 푹푹 솟아나요. 그래도 그 추운데 그 아픈 것을 느끼지 않고 그대로 잡고 피투성이가 된 손으로 철조망을 잡고서 매달리는 것입니다. 난 그걸 보고 술이 얼마나 무서운 해독을 갖다 주느냐. 자기의 정상적인 감각을 다 마비시켜버리고 양심과 도덕도 마비시켜버리는 이러한 것이 술이라는 것을 보고 그때 절대로 술을 입에 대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소년 때 느꼈습니다. 그러나 성령으로 변화받아서 취하게 되는 것은 우리의 이성과 도덕적인 감각에는 조금도 변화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마음속에 근심이 사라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하나님 변하게 되면 우리 마음이 취해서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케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 변화되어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염려와 근심을 갖지 않고 마음에 확신을 가지고 사는 그 사람을 하나님이 축복해 줍니다. 우리가 실제로 인생을 살아보면 우리가 늘 염려하고 근심하는 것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거의 열중 칠, 팔은 근심하는 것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쓸데없는 근심을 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오시면 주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로 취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염려와 근심에서 벗어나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포도주를 마시면 마음이 즐거워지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변화시켜서 즐거움으로 채워주십니다. 즐거움이 있으면 마음이 밝고 맑고 환해져서 긍정적이 되고 소망차고 삶의 활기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기뻐하라. 그래야 너희가 힘을 얻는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주님 앞에 즐거움을 얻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주님은 이와 같은 거대한 변화를 우리에게 주어서 우리의 삶이 진실한 잔치가 되기를 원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 두 손을 활짝 내밀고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문제가 있는 사람 내게로 오너라. 그리고 부족함이 있는 사람 내게 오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변화를 갖다 주마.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두 손을 활짝 들고 주님께로 나오십시다. 주여, 텅 빈 결례통을 가지고 나옵니다. 우리 주님이시여, 이 자리에 내가 회개로 채워놓고 말씀으로 채워놓습니다. 기도해서 성령으로 채워놓고 기도로 채워놓습니다. 주님이시여, 이 속에 사랑으로 채워놓습니다. 주께서 거대한 변화를 가져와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성찬의 떡을 먹고 잔을 마실 때 성령이 임하여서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기적이 일어날 것을 여러분 생애 속에 기대하십시오. 병든 자는 오늘 나음을 입습니다. 힘이 없는 사람은 힘을 얻게 됩니다. 슬픈 자는 기쁨을 얻게 될 것입니다. 소망이 없는 자는 소망을 얻고 마음에 불안한 자는 평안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낭패와 실망을 당한 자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오늘 형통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좋은 일이 여러분에게 일어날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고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주 야훼를 섬겨라. 그리하면 저가 너희 물과 양식에 복을 주리니 너희 가운데 병을 제하리니 너희 나라에 낙태하는 자나 잉태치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희 날수를 채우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인 것입니다. 이 좋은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몸을 찢고 피를 흘려 우리의 모든 죄와 부정적인 것을 다 제하여 버리시고, 주님께서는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예비한 것처럼 주의 축복으로 예비해서 여러분에게 채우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한 자를 위해서 예비해 놓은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도 깨닫지 못했다 함과 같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위해서 오늘 예비하시고 오늘 이 성찬을 통하여 가득히 채우기를 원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새로운 삶을 허락해 주시는 주님을 향하여 마음문을 활짝 열고 나가십시다. 우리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물을 변하여 포도주로 만들어주신 주님, 낭패를 당한 잔치집에서 모든 것이 부족함이 없게 원만하게 성공적인 혼인잔치를 하게 해주신 우리 주님, 오늘 이 시간에 물 같은 인생을 가지고 우리는 나왔습니다. 아버지, 낭패를 당한 사람들 많습니다. 텅 빈 삶을 가지고 나온 사람들 많습니다. 삶에 부족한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주여, 우리가 주님 앞에 두 손 들고 나왔사오니 예수님의 은총으로 우리를 채워 주시옵소서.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모든 사람 속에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참된 변화를 체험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